평소 일하면서 여기 올라오는 사연들 잘 듣고 있어요. 다들 어찌나 우여곡절 많은 삶을 살아오셨는지 듣다가 운 적도 여러 번이네요. 사실 저도 그렇게 평탄한 인생을 살아오진 못했거든요. 특히 하나뿐인 딸 때문에 마음고생이 정말 심했어요. 심지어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했죠. 그래서 지금은 아예 연을 끊다시피 하고 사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엄마가 돼서 딸을 버리냐고 욕하실 분도 있겠지만 아마 제 사정을 알게 되면 이해하실 거라고 믿어요. 딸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요? 지금부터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원래 제 인생은 딸이 전부였어요. 아마 부모된 분들이라면 다 똑같은 마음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일찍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더욱더 제 혈육에 대한 집착이 컸거든요. 그래서 결혼도 또래 친구들보다 빨리 했고요. 아이도 신혼생활 없이 바로 낳았어요. 막 태어나 우는 딸을 품에 안았던 순간은 제 인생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었죠. 하지만 딸을 키우는 건 녹록치 않았어요. 유난히 예민했던 딸은 모유가 아니면 절대 먹지 않았고요. 100일이 넘도록 통 잠을 자지 않아 저를 힘들게 했어요. 툭하면 우는 딸을 끌어안고 하루 종일 씨름하다 보면 몸도 정신도 황폐해졌죠. 당시 화물트럭을 운전하던 남편은 새벽같이 나가 밤 늦게나 들어와 육아를 도울 수 없었어요. 아니, 그럴 마음조차 없었다고 해야 할까요? 남편은 전형적인 옛날 사람이라 집안일도 육아도 다 여자인 제 몫이라고 여겼어요. 딸이 울면 달래긴커녕 시끄럽다고 얼른 조용히 시키라고 짜증을 내는 사람이었죠. 그땐 그런 남편이 참 원망스럽고 미웠는데 그렇게 허무하게 보낼 걸 알았으면 조금 덜 그랬을까요? 남편은 딸이 걸음마를 하기도 전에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너무 갑작스러운 사고라 장례를 치르고도 한동안 멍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현관 한켠에만 먼지만 쌓여가는 남편의 신발을 보면서 덜컥 현실감이 들었더랬죠. 아, 이제 영영 볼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든 순간 갑자기 눈물이 비오듯 쏟아지더라고요. 거의 사흘 밤낮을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인생의 동반자를 그렇게 허망하게 잃고 나니 아무런 희망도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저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고민하던 저는 부엌 천장에 있던 쥐약을 꺼냈어요. 어리석게도 이걸 왕창 먹고 잠들면 남편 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모든 게 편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어차피 돈도 뭣도 없어 늘 고생만 하던 삶인데 이대로 끝낸다고 해서 아쉬울 것 같지 않더라고요. 망설이던 저는 이윽고 결심을 굳히고 덜덜 떨리는 손으로 약을 뜯었어요. 그리고 입가에 가져댄 바로 그 순간 날카로운 아기의 울음소리가 제 귀에 닿았죠. 바로 제 딸의 울음소리였어요. 막 젖을 먹이고 재웠던 터라 아직 깰 때가 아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어린 게 뭔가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전 본능적으로 손에 있던 쥐약을 내려놓고 딸에게 달려갔고요. 바로 안아들고 달래기 시작했죠. 지영아, 벌써 깼어? 엄마 여기 있어. 울지 마. 딸은 평소에 한 번 울면 좀처럼 울음을 멈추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날은 거짓말처럼 울음을 딱 그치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빤히 보며 숨을 쌕쌕이는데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이 어린 젖먹이를 놔두고 내가 대체 무슨 끔찍한 생각을 했던 건지 딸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미안해, 지영아. 엄마가 어떻게 널 두고. 엄마가 너무 바보 같았다. 그치? 이제 아빠 없으니까 엄마가 아빠 몫까지 지영이한테 더 잘해야 하는데. 미안해, 지영아. 이제 다신 이상한 생각 안 할게. 아무것도 모르는 딸은 그저 저를 빤히 바라보기만 했어요. 전 그런 딸을 토닥이며 또 한바탕 눈물을 쏟아냈죠. 그리고 다음날 바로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애까지 딸린 과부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어요. 그래도 딸을 어디 맡길 수라도 있으면 좀 낫겠는데 아직 딸이 젖먹이인데다 비빌 친정이 있는 것도 아니라 방법이 없었죠. 원래 사이가 좋지 않던 시가와도 남편이 죽으면서 거의 연이 끊기다시피 했고요. 그래도 마냥 죽으라는 법은 없더라고요. 옛날에 미용기술 배울 때 친하게 지내던 언니와 우연히 연락이 닿았는데 제 사정을 딱하게 여긴 언니가 자기 미용실에 와서 일하라고 하더군요. 숙식도 다 제공해주겠다면서요.
미용실 옆에 작은 창고방이 하나 있거든? 숙희 너만 괜찮으면 거기서 지내. 어차피 가게 문 닫으면 아무도 없으니까.
그럼 저야 너무 고맙죠, 언니. 방값은 많이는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따로 드릴게요. 아니면 아예 월급에서 까도 되고요.
됐어. 혼자 애 키우려면 한 푼이 아쉬울 텐데 무슨. 대신 열심히 해야 돼. 알겠지?
언니에 대한 고마운 마음 때문에라도 전 아주 열심히 일했어요. 일하는 동안 딸은 방에 뉘어놓고 손이 부르터라 머리를 말았죠. 그때 제 나이가 겨우 27이었거든요. 애딸린 과부인 저를 우습게 보고 추근덕대는 남자들도 많았고요. 진지하게 대시하던 사람들도 있었죠. 개중엔 저도 마음이 끌리는 사람이 없지는 않았어요. 무엇보다 딸이 더 크기 전에 새아빠를 만들어주고 싶다는 욕심이 있기도 했고요. 하지만 부모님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너무 빨리 떠나보내서일까요? 누군가에게 마음을 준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호감이 좀 생기려다가도 자꾸만 제 안에서 턱턱 브레이크가 걸리더군요. 그렇게 딸에게 새아빠를 만들어주려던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답니다. 그래도 워낙 어릴 때 아빠를 잃어서일까요? 다행히 딸은 크게 아빠를 찾지 않았어요. 그러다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눈치를 채더군요. 자기가 친구들과 달리 아빠가 없다는 걸요. 저를 붙잡고 엄마, 우리 아빠는 어딨어? 왜 안 보여? 하고 묻는 딸을 보면서 어찌나 억장이 무너지던지 그땐 딸이 너무 어려서 남편의 죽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멀리 여행을 떠났다고 둘러댔죠. 그러다 딸이 초등학교에 다닐 무렵 불러다 앉혀놓고 설명해줬네요. 남편이 어쩌다 우리 모녀를 떠나게 됐는지 말이에요. 다행히 똘똘했던 딸은 금방 이해하더라고요.
그럼 지금 하늘나라에 있다는 거지? 어쩐지 그럴 것 같더라.
엄마가 그동안 말 못해서 미안해. 지영이가 좀 더 크면 설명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았어.
응, 괜찮아. 아빠 있으면 별로 좋지도 않더라 뭐. 수연이네 아빠도 맨날 술 먹고 들어와서 화만 낸대.
그래? 그럼 지영이는 아빠 안 보고 싶어?
응, 안 보고 싶어.
의외로 딸은 단호하게 고개를 젓더라고요. 제가 꽁꽁 숨겨놨던 남편의 사진을 보여줘도 별 관심을 보이지 않더군요. 그땐 차라리 잘 됐구나 싶었는데 그로부터 며칠 뒤 딸의 담임 선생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딸이 같은 반 친구들하고 싸웠다고 하더군요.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기에 깜짝 놀라 학교로 달려갔죠. 알고 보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단짝 친구들하고 싸운 거더라고요. 절 닮아 그런가 손이 어찌나 매운지 친구들의 얼굴을 할퀴고 꼬집고 아주 엉망으로 만들어놨더군요. 반면 제 딸은 생채기만 좀 났을 뿐 멀쩡했죠. 당연히 상대편 엄마들은 난리가 났어요. 죄송하다고 싹싹 빌고 치료비까지 다 물어주겠다 약속하고 나서야 간신히 상황을 정리할 수 있었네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친구들을 왜 그렇게 때린 거냐고 물어도 돌아오는 답이 없었죠. 아무리 생각해도 마음에 걸리는 건 며칠 전 딸에게 죽은 남편에 대해 설명해 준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넌지시 남편 얘기를 꺼내봤죠. 친구들하고 왜 싸웠는지 정말 말 안 할 거야? 혹시 아빠 때문에 그래? 친구들이 아빠 없다고 뭐라고 했니? 그러자 딸은 정곡을 찔렸는지 움찔하다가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걔네들 다 짜증나. 맨날 왜 나만 아빠 없냐고 끈질기게 물어보고 귀찮아서 피하다가 오늘 얘기해줬더니 나한테 불쌍하다잖아. 아빠 없는 게 왜 불쌍해? 나 안 불쌍해.
딸의 얘기를 듣는데 가슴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울컥 올라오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딸은 제게 또 묻더군요.
나 불쌍해, 엄마? 아빠 없어서 불쌍해?
아니, 우리 지영이가 왜 불쌍해? 우리 지영이 예쁘고 똑똑하고 춤도 잘 추고 하나도 안 불쌍한데?
그치? 나 안 불쌍하지?
그렇다니까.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지영이 좋아하는 떡볶이 해줄까? 그렇게 딸 앞에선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지만 그날 밤 혼자 화장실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정말 슬픈 건 딸이 받을 상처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이었죠. 지금이야 좀 덜하다고 하지만 옛날엔 한부모 가정이 참 손가락질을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런 제 우려는 실제로 현실이 됐어요. 동네가 워낙 좁아서일까요? 아니면 제가 미용실에서 머리나 만지는 젊은 여자라서 만만했던 걸까요? 나중엔 아예 딸이 혼외 자식이라는 더러운 소문까지 돌더군요. 결국 전 딸이 중학생이 될 무렵 미용실을 그만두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리고 그때까지 모아뒀던 목돈으로 제 가게를 차렸죠. 샴푸대와 의자 두 개를 놓으면 꽉 찰 만큼 작은 곳이었지만 그래도 제 가게가 생겼다는 게 참 기뻤어요. 비록 좋은 일로 이사를 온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곳에서 딸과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거라 믿었죠. 하지만 제 바람과 달리 딸은 점차 엇나가기만 했어요. 원체 공부에는 관심이 없던 아이라 그 부분은 그러려니 했는데 자꾸 외모 꾸미기에만 집착하고 씀씀이가 헤퍼지더군요. 브랜드 운동화와 옷을 사달라 조르는 건 일상이었고요. 당시 부잣집 애들이나 쓰던 전자기기나 액세서리까지 사달라 하더라고요.
그때 좀 제지를 했어야 하는데 아빠의 빈자리를 느끼며 커온 딸이 너무 안쓰러워서일까요? 전 딸이 사달라는 건 대부분 다 사줬어요. 친구들과 놀 때 쓰라고 용돈도 두둑히 쥐어주곤 했죠. 다행히 미용실 장사가 나쁘지 않아서 경제적인 부담이 크진 않았거든요. 돈이 딸의 상처를 치료하는 약이 됐으면 했던 건데 그땐 몰랐네요. 그 돈이 오히려 딸을 망치는 독이 될 줄은요. 딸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욕심이 많아졌어요. 나중엔 성형수술을 시켜달라질 않나, 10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달라고 하질 않나. 점차 공부하는 학생이 필요한 거라고 하기엔 과한 것들을 조르기 시작했죠. 알고 보니 소위 일진이라고 하나요? 학교에서 유명한 불량아들과 어울리면서 물든 거였어요. 그런 친구들과 놀지 말라고 야단을 쳐도 소용이 없었어요. 사달라는 걸 안 사주고 용돈도 끊어버리니 나중엔 가게 금고에까지 손을 대더군요. 도대체 왜 이러냐고 정신 좀 차리라고 야단치고 혼내봐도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오히려 더욱더 엇나가기만 했죠. 언젠가부터 딸은 제게 개인적인 얘기를 일체 하지 않았어요. 입을 열 땐 오로지 돈이 필요할 때뿐, 그마저도 제가 안 된다고 하면 욕을 하고 화를 내기 일쑤였죠.
아, 짜증나 진짜. 낳았으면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거지도 아니고 엄마 딸인데 왜 맨날 돈 달라고 구걸해야 하냐고.
다달이 용돈 주고 있잖아.
참나, 한 달에 꼴랑 10만 원을 누구 코에 붙여.
그것도 학생한텐 큰 돈이야. 밥은 학교랑 집에서 먹고 공부에 필요한 건 엄마가 다 사주는데 넌 맨날 무슨 돈이 그렇게 더 필요해?
아, 몰라. 짜증나 진짜. 이딴 식으로 키울 거면 낳지 말던가.
지영이 너 말 다 했어?
아니, 다 못했는데? 돈 안 줄 거면 나 집 나갈 거니까 알아서 해. 다신 엄마 얼굴 안 볼 거라고.
그냥 하는 협박인 줄 알았는데 며칠 뒤 딸은 정말로 집을 나가버렸어요. 알고 보니 학교도 이미 나가지 않은 지 며칠 됐더군요. 미칠 것 같더라고요. 가게 문까지 닫고 동네방네 딸을 찾아 헤맸지만 아무 소득도 없었죠. 친하게 지냈다는 친구들도 딸의 행방을 모르더라고요. 결국 전 경찰에 실종신고를 냈어요. 신고만 하면 바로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딸이 핸드폰도 두고 가서 위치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더군요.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어디서 나쁜 놈들을 만나 해코지를 입은 건 아닌지, 먼저 떠난 남편처럼 사고를 당한 건 아닌지, 경찰은 그저 기다리라는 말뿐이고 정말 미칠 것 같더라고요.
경찰에게서 연락이 온 건 그로부터 반년쯤 지난 후였어요. 딸을 찾았으니 얼른 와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글쎄 부른 장소가 병원이 아니겠어요? 왜 병원으로 오라는 거예요? 우리 지영이가 어딜 다쳤나요? 그게 일단 직접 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찰의 대답에 제 불안감은 더욱더 커졌어요. 저는 머리를 말던 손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바로 택시를 타고 병원에 갔죠. 그리고 마침내 마주한 딸의 모습을 보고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씨, 뭐야. 내가 엄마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 왜 내 말을 무시해? 민중의 지팡이라는 놈들이 이래서야 되겠어?
딸은 저를 보자마자 마구 소리를 지르며 경찰들에게 행패를 부렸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비릿한 알코올 냄새가 훅 끼치더군요. 맞아요. 딸은 만취 상태였어요. 그동안 얼마나 술에 절은 삶을 살았던 건지 잔뜩 헝클어진 머리와 비쩍 마른 몸에서도 역겨운 술 냄새가 진동하더군요. 지영아, 너 이게 무슨 짓이야? 경찰 아저씨들한테 그러지 말고 얌전히 있어. 그동안 너 찾는다고 얼마나 고생하신 줄 알아?
내가 알게 뭐야. 경찰이고 엄마고 다 꺼져. 내 앞에서 꺼져버리라고.
김지영, 너 자꾸 이럴래? 그동안 대체 어디서 뭘 하고 다닌 거야? 어?
아씨, 또 짜증나게 하네. 이러니 내가 술을 안 먹고 배겨? 술, 내 술 어딨어? 내가 먹던 술 어딨냐고!
딸은 도무지 정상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결국 의료진이 투입돼 딸에게 진정제를 놨고요. 딸이 잠에 빠진 뒤에야 경찰들에게서 딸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죠. 경찰들의 입을 통해 들은 딸의 행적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옆 지역에 가출한 아이들끼리 모여 사는 집이 하나 있는데 딸도 거기서 생활했다고 하더군요. 가출한 애들끼리 모여 살았다고요? 네, 요즘 말로 가출팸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단순한 불량 학생들 모임이 아니에요. 모여서 조직적으로 범죄도 저지르고요. 서로 조폭처럼 위계질 수도 있거든요. 경찰의 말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하지만 경악스러운 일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꾸만 술을 찾는 모습이 심상치 않다 싶었는데 글쎄 딸이 알코올 중독 초기 증상에 간경화까지 있다지 않겠어요?
뭔가 잘못하신 거 아닌가요? 우리 지영이 이제 겨우 18인데 알코올 중독에 간경화라니요. 저도 이런 말씀 드리게 돼서 너무 안타까운데 애초에 따님이 병원에 온 건도 급성 알코올 중독 때문이었어요. 의사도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고요. 무엇보다 간 상태가 많이 안 좋답니다. 당장 수술이 시급하대요. 대체 그동안 어떻게 지냈던 건지 딸의 간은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진 상태였어요. 남편이 유독 간이 안 좋긴 했거든요. 아마 유전적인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쨌든 딸은 간 이식 수술이 시급한 상태였어요. 뒤늦게 깨어난 딸도 이 사실을 알고는 잔뜩 겁을 집어먹더군요. 어쨌든 아직 어린 나이였으니까요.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니 무서워졌겠죠.
의사 선생님이 이대로는 나 죽을 수도 있다는데 엄마가 간이식 수술 해줄 거지? 그치?
아니, 내가 너 뭐 예쁘다고 간을 떼주니? 세상에 자식이 아프다는데 자기 간 안 떼줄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제 눈치를 살살 보며 묻는 딸을 보니 괘씸해져서 일부러 밉게 말했죠. 그랬더니 딸은 울면서 제게 매달리더라고요.
엄마, 내가 잘못했어. 그냥 사는 게 재미도 없고 학교도 싫고 그래서 가출했던 거지. 엄마가 싫어서 그랬던 건 아니야. 나도 술만 끊으면 다시 집에 들어갈 생각이었다고. 내가 앞으로 진짜 잘할게. 학교도 다시 잘 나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마 말도 잘 들을게. 나 이대로 버리지 마. 어?
싹싹 빌면서 우는 딸을 보니 짠하더라고요. 당장이라도 끌어안고 달래주고 싶었죠. 하지만 전 일부러 엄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딸에게 말했어요. 그 말 진짜지?
그럼 진짜지. 약속한다니까?
좋아. 일단 적합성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겠지만 의사 선생님이 이식 가능할 것 같다고 했거든? 결과만 나오면 이번 주 내로 바로 수술할 수 있댔어.
그럼 나 살 수 있는 거야?
그래. 대신 엄마랑 앞으로 다신 술 안 먹겠다고 약속해. 담배도 안 피고. 지금 만나는 친구들하고 어울리지도 않겠다고.
알겠어. 나 이제 진짜 정신 차렸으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 다신 그 지옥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딸은 저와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까지 했어요. 간경화 판정을 받고 어지간히도 놀랐던 건지 순한 양이 따로 없더군요. 그렇게 전 딸을 믿고 수술대 위에 올랐고요. 딸에게 제 간의 일부를 이식해줬습니다.
다행히 딸은 수술 후 금세 건강을 회복했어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어려서 더 결과가 좋았던 것 같다고 하더군요. 반면 공여자였던 저는 나이 탓일까요? 원체 몸이 안 좋았던 탓일까요? 조금만 움직여도 몸이 너무 힘들고 눈앞이 노래지더라고요. 도저히 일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가게를 접을 수는 없었어요. 제가 돈을 벌지 않으면 저희 모녀는 꼼짝없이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 사실을 안 미용실 언니는 딸을 빨리 취업시키라고 하더군요. 아니면 미용기술을 가르쳐서 가게를 물려받게 하라고요. 하지만 전 딸이 대학에 갔으면 했어요. 비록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보다 넓은 세상에서 큰 꿈을 가졌으면 했죠. 딱히 하고 싶은 게 없다던 딸도 제 의견에 동의하더군요.
나 바로 취업하는 건 무서워. 일단 엄마 말처럼 좀 더 학교 다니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찾아볼래.
그래, 지영이 네 뜻이 그렇다면 그렇게 해.
근데 우리 집 사정에 그래도 돼? 엄마 몸도 예전 같지 않고 그렇잖아.
아니야, 엄마 아직 멀쩡해. 그런 걱정하지 말고 넌 너만 생각해. 눈치를 보는 딸이 안쓰러워서 일부러 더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어요. 딸이 저처럼 많은 걸 포기하고 살지 않았으면 했거든요. 그동안 공부와 아예 담을 쌓았던 딸은 좋은 대학에 가진 못했어요. 하지만 나름 본인이 관심 있어 하던 전문대학에 떡하니 붙어 새내기 생활을 시작했죠. 다행히 고등학교 때와 달리 학과 생활에 잘 적응하는 눈치더군요. 그즈음 제 건강은 더욱더 급속도로 나빠졌지만 일부러 딸 앞에선 내색하지 않았어요. 20살이 돼 꽃처럼 피어나는 딸을 보고 있으면 저 따위는 어떻게 되든 아무런 상관이 없게 느껴졌거든요. 전 딸이 학교를 졸업하고 제 밥벌이만 제대로 해준다면 더는 바랄 게 없었어요. 하지만 딸은 그런 제 기대를 또다시 무참히 박살내버렸습니다. 글쎄 2학년에 올라가자마자 갑자기 학교를 그만둔다고 하지 않겠어요? 이제 1년만 더 다니면 졸업인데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아, 몰라. 그냥 그만둘 거야.
대체 갑자기 왜 그래 또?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제 말에 돌아온 딸의 대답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글쎄 임신을 했다지 않겠어요? 임신이라니, 대체 그게 무슨...
딸이 남자친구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갑자기 화장이 진해지고 주말이면 집에 붙어있질 않으니 모르려고 해도 모를 수가 없었죠. 하지만 임신이라니, 이건 생각지도 못한 문제였어요. 확실한 거야? 병원 가서 검사해봤어?
아, 맞아. 어제 남자친구랑 가서 확인했어. 임신 5주차래.
엄마가 몸간수 잘하라고 했어, 안 했어? 어디 시집도 안 간 처녀가 애를 가져!
결혼하면 되잖아.
뭐?
남자친구가 책임지고 결혼하겠대.
딸이 떨어뜨린 폭탄에 정신이 혼미해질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간신히 침착함을 되찾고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고민했죠. 남자친구가 뭐 하는 사람이랬지? 같은 과 학생이라고 했나?
아, 걔랑은 진작에 헤어졌고 지금 남자친구는 사업가야.
뭐? 사업가?
응.